요나서 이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성, 내, 생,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은 요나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알듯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던 요나는 풍랑을 만나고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그는 스스로 선원들에게 나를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풍랑이 멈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끝까지 돌이키지 않고 죽기를 바랬습니다. 결국 그는 바다에 빠졌고 풍랑은 멈췄습니다. 그렇게 바다에 빠져 모든 것이 끝난 것만 같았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이 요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끝이 아니었습니다. 기도할 것 같지 않았던 요나는 죽음의 문턱 앞에서 기도하였습니다. 오 절에 보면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것을 보면 요나는 깊은 바닷속에 들어가고 그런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바다 밑바닥까지 내려가 바다풀에 감기는 그런 경험, 한없이 고통과 그 죽음의 문턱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찾은 것입니다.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육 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라고 요나는 하나님의 건지심, 그 구원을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그 구원을 경험하고 나서야, 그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야 깨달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고 다시는 하나님을 안 볼 것처럼 끝까지 반항하던, 죽어도 돌이키지 않을 것 같았던 요나가 죽음을 경험하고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내용은 구 절에 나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대단한 내용은 아닙니다. 아, 죽음의 문턱까지 가고 나서야 배운 것이, 뭐 이런 표현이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고작 이거였습니다. 고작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이 여호와께 속하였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도 아는데 요나가 이것을 몰랐을까요? 이스라엘의 선지자였던 요나, 사실상 구원의 하나님을 이스라엘에게 전하던 이 요나가 이것을 몰랐을까요? 몰랐기 때문에 이 큰 어려움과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 고백한 것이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라는 것이었을까요? 이를 몰랐을 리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요나는 이를 고백하게 된 것일까요? 그러니까 요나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 요나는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창조주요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요나였습니다. 일 장 구 절에 보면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라고 자신을 소개할 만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리고 선지자는 이미 하나님을 보고 듣고 경험, 경험했기 때문에 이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께 구원이 속했습니다 라는 고백은 아마도 늘 하던 고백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요나는 그 죽음의 위기 속에서 건지신 하나님을 보고 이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요나가 왜 도망을 가게 됐냐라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요나로 하여금, 선지자였던 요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등지게 만들었을까요? 아, 일 장에 보면 니느웨로 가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뭐 근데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러 갈 수야, 갈 수야 있지 않겠습니까? 악한 왕이어도, 사실 악한 왕이어도 이스라엘이었다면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혹여나 요나를 죽이려 했던 왕이었을지라도 요나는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나가 가야 하는 곳이 이스라엘이 아닌 자신들을 괴롭히는 이스라엘의 적대국이며 이방민족의 땅인 니느웨였기 때문에 요나는 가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 특별히 요나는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요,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회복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나님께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의 말씀을 받았던 요나였습니다. 당연히 이 회복을 위해서는요, 당시 그 근방을 지배하고 있었던 이 앗수르의 멸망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회복하기 위해서는 앗수르가, 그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가 무너져야만, 멸망해야만 사실상 요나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사 장에 가서 보면요, 요나는 멸망을 받아 마땅한 니느웨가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 내가 이럴 줄 알아서 오기 싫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한번 볼까요? 사 장 일 절부터 보면요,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나는 니느웨가 멸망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방금 우리가 말씀했던 것처럼 니느웨가 멸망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이며 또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구원하심에 대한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의로우시며 구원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보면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합니다. 물론 이 고백이 어떤 진실된 고백이 아니었지만 요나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대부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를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외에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며 그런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의로우시기 때문에 이방 민족들은 심판을 받아야 한다라고 생각했고, 이 하나님의 구원은 이스라엘의 민족만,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만 누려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도 그랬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심판을 받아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해야만 한다.
하나님의 백성은 의롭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잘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모든 사람들은 벌을 받고 심판을 받아야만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드러나는 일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선지자에게 니느웨로 가라. 그들의 죄악이 내 앞에 상달되었다. 너는 가서 그 말씀을 전하라 라고 하니 반발할 수밖에 없겠죠. 아니 하나님, 왜요? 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며 왜 그런 기회를 가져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혹시나 회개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용서하실 거잖아요. 왜 그런 기회를 주십니까? 당연히 심판받아 마땅할 백성인데, 그런 민족들인데 굳이 그 기회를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구원하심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것이고 다른 민족과 이방 나라는 결국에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자들이기에 굳이 갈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님, 전 안 갈래요. 지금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는 앗수르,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고 업신여기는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타락해서 물론 벌을 주시기 위해 이 이방 민족들을 사용하시는 것이지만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그때에는 그들이 멸망해야만 했습니다. 누가 봐도 앗수르의 멸망이 이스라엘 회복처럼 느껴집니다. 이스라엘이 그 영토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주변 이웃 나라, 나라들이 약해지고 망해야 이스라엘이 더 강대해지고 그 땅들을 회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 앗수르가 빨리 망해야 이스라엘이 강해지고 회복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조건처럼 보입니다. 앗수르의 멸망이 곧 이스라엘의 회복. 앗수르가 잘 되면 이스라엘이 멸망할 거다 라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질 않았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도망갔던 거죠. 하나님, 제가 대의를 위해, 우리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을 위해 주님을 피해 도망가겠습니다 라는 식이었더라는 거죠. 아, 이 요나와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그랬습니다. 하박국은 이스라엘 민족의 죄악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묻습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인지, 이 불의를 저지르고 있는 이스라엘이 언제 회복될 것인지 어서 속히 그들을 벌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스라엘이 되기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기억하시고 또한 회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하박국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마음에 들지 않았었습니다. 그 방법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박국 역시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며 하나님을 모욕하는 악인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요? 그래서 하박국은 이렇게 묻습니다. 아, 한번 찾아볼까요? 하박국 일 장 조금만 넘기면 나옵니다. 하박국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심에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거를요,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께서는 영원부터 계신 분이 아니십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대로 죽는 것은 아니겠지요. 하나님, 정말 주의 심판을 수행할 도구로 바빌론 사람들을 택하셨습니까? 반석이신 하나님, 설마 그들에게 징계의 일을 맡기신 것은 아니겠지요. 아니, 진담이실 리가 없습니다. 주님은 악을 묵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다면 무슨 일이라도 하셔야 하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침묵하고 계십니까? 극악무도한, 극악무도함이 판을 치고 악인들이 의인들을 집어 삼키는데도 주님은 마냥 보고만 계십니다. 라고 하박국은 고백합니다. 물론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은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말씀을 주심으로 나중에 하박국은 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박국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를 좀 바꿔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라는 하박국의 노래입니다. 우리가 이 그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그 찬양 때문에 굉장히 즐겁게 우리가 이 고백을 하는데, 이것을 쉽게 그냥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기뻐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겠습니다라고 쉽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한번 이 일이 왜 일어나는지를 생각해 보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다라는 말은 사실상 이스라엘의 멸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했기 때문에 소출도 없고 양도 없고 밭에 먹을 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은요, 이스라엘의 멸망이 올지라도, 이스라엘이 멸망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멸망하면 하나님의 언약도 끝이고 이스라엘 백성도 끝인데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겠습니다라고 하박국은 사실상 불가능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박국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사실 깨달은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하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즐거워하며 기뻐하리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반대로 바벨론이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 또한 깨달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한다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합니다. 끝이 끝이 아닌 것을 제가 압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요나도 깨달은 것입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자신이 끝이라고 생각하던 그때, 사실 바다에 빠져서 죽어가고 있는 그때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을 앞둔 인간은 무기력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때, 이제 정말 곧 죽음을 앞둔 그때, 끝났다고 생각했을 그때, 아니 끝났을 그때, 요나가 바다에 빠져서 바닥까지 떨어졌을 그때 도대체 무슨 희망이 있으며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끝난 거 아닙니까? 바다에 빠졌을 때 이미 요나는 끝난 겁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은 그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요나는 끝나도 끝이 아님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음으로 앗수르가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끝이 아니며 이스라엘의 잘됨이 앗수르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님을 요나는 깨달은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악인의 구원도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를 인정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사실 요나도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야 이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은 잘 알겠는데 믿지 않는 자들의 잘됨, 그것을 보고 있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사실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아예 손을 떼서 떼시고 그냥 망하게 놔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잘됨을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것을 소망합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의 잘됨은 인정하지 못합니다. 아니, 싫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인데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 살고 있습니까? 나는 그리고 왜 이렇게 살고 있나요? 하나님, 도대체 이것이 무슨 일입니까? 나에겐 은혜가 없는데 왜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까? 이것을 인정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아니, 인정하기가 싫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을 믿는 자는 나는 안 되고 믿지 않는 자들은 잘 되고, 아니 나를 괴롭히는 자들은 더 잘 된다면 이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면 그 은혜는 우리에게만 주셔야죠. 저들에게는 기회조차 주면은 안 되죠. 근데 그 기회를 나를 통해 주시겠다고 하면 미칠 노릇이죠. 요나가 그래서 도망간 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굳이 왜 나를? 아니, 싫어요, 하나님. 우리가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저 사람들이 잘 되면, 앗수르가 잘 되면 우리가 망하는데요. 근데 왜 나보고 가라고 하십니까? 안 되는 일인데 왜 나보고 가라는, 가라고 하십니까, 하나님? 이스라엘은 아직 이 모양인데 왜 저들까지 신경 쓰시나요? 이스라엘부터 좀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들을 용서하든 용서하지 않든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부터 좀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는 마음이 요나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본문을 다시 보면 요나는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의 나약함을 경험합니다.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산의 뿌리까지, 정말 끝까지. 뭐 당시 우리가 좀 이렇게 비교를 해보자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 땅의 뿌리까지 떨어진 요나, 하나님의 은혜가 미칠 수 없는 곳이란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기는 이제 끝났구나. 나는 끝이구나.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그때, 요나조차도 요나를 포기했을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이 비쳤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요나는요, 하나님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것도 못해요. 기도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저 하나님을 생각했을 뿐인데 이제 나, 나도 나를 포기하며 이제 모든 것이 끝났구나. 그저 하나님을 생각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요나가요, 그냥 자신, 아 이제 끝났구나, 난 죽는구나 라고 단순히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요나는요, 하나님을 거역한 대역 죄인이었습니다. 선지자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도망갔죠. 어떻게 보면 아주 나쁜, 아주 큰 죄를 저지른 대역 죄인이었습니다. 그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고백을 했겠죠. 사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이런 말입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제가 죽을 죄인이 맞습니다. 주께서, 주님께서 저를 버리신다고 하셔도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저를 버리셔도 저는 그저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버리신다고 할지라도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줄 이유가, 구해 줄 이유가 하나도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기 스스로도 자신을 놔버리고 포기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로 하여금 구원은, 그 은혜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고백을 하게 하셨습니다. 요나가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야 깨닫고 알게 된 것입니다. 아니, 이미 알고 있던 것이지만요, 그는 깨달은 것이죠. 하나님을 등지고 도망가던 자신에게도, 죽음을 각오하고 반항하며 하나님을 거역한 자신에게도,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저 죽어가는 죄인인 자신에게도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외에는 없었던 자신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구원이 있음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몸소 체험한 것입니다. 부활의 아침, 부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요나가 경험한 이 구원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의 깊은 절망과 죄악까지 찾아오셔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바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은혜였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을 때, 이제 죽었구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이 난 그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보이신 그 기적과 그 사랑과 그 은혜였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분의 은혜, 모든 것이 막히고 죽음 앞에 무력하고 나조차도 나를 포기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불가능한 상황, 이미 끝났다라고 생각한 그 상황을 부활로 가능케 하신 그 은혜였습니다. 죽음을 부활로, 끝을 시작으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신 그 은혜였습니다. 요나는 어찌 보면 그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표적을 구하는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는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말씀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하신 것이면서도 요나가 겪었던, 요나가 경험했던 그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끝났을 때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어쩌면 예수님께서도 요나가 경험한 이 부활의 은혜를 우리에게 보이길 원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 부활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아갑니다. 나조차도 나를 포기했을 때, 이건 하나님이라도 안 돼, 상황을 봐, 이미 끝났잖아 라고 우리가 포기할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며 죽음에서 생명을 만드셨듯 그 불가능한 상황을 가능케 하시고 우리에게 그 부활의 은혜를, 그 기적의 은혜를, 그 생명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막막함과 절망과 죄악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그 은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불가능하며 끝났다고 생각했을 그때에 찾아오신 그 은혜, 그리고 우리에게 그 죄를 묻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다시 시작하신 그 은혜, 구원의 은혜요, 부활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 부활의 은혜를 누리시며 고백하시며, 지금 내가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기적이며 부활의 은혜며 사랑이며 기쁨임을 고백하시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 그 부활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갑니다. 막막하고 때로는 어렵고 모두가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던 그때, 나조차도 나를 포기했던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며 고백했던 요나와 하박국처럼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고백하며 기쁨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부활의 은혜와 생명의 은혜, 그 기적의 은혜를 고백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